아, 유튜브 형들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건데 뭐냐? 이제 쿠폰 등록을 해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쿠폰 등록을 어디서 하냐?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로그아웃 기준, 여기 조금, 아, 여기 안 보이구나. 로그아웃 기준으로 왼쪽에 쿠폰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쿠폰을 등록하시면 되는데요. 뭐라고 입력을 하느냐? 썸네일에도 적어놨지만 넥슨 이공이이 컴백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메이플 스토리 하실 분은 메이플 스토리 하시면 되고, 저는 피파 온라인에 하겠습니다. 뭐야? 피파 온라인만 돼? 아무튼 이렇게 피파 온라인에 받으면 되고요. 뭐야, 다른 데도 되나 혹시? 어, 이런 식으로 다 등록이 되네요. 그래서 메이플 하시는 분은 메이플도 하고, 이제 뭐야, 피파에 하시는 분은 피파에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상 보이시죠? 무려 수수료 쿠폰 삼십 퍼센트도 줍니다. 자, 달달하죠? 수수료 쿠폰 삼십 퍼센트도 주고요. 어때요? 이거 진짜 개꿀 쿠폰입니다. 진짜 이거는 무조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슈루룩 가보자. 슛. 음, 백 일 재료까지 먹어주면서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꼭 바로 등록하세요. 유효기간이 언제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잠시만. 이게 언제까지죠? 십일월 삼십일. 아직 한참 남았네요. 오늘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니까 아직 여유 있으니까 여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들 꼭 등록하세요. 감사합니다.